러시아군의 공세가 갈수록 거세지고 있는 우크라이나에서 한국어를 배우는 학생들이 한국 측에 도움을 직접 호소했습니다.
현재 우크라이나의 참상을 알리는 영상도 직접 제작해 보내왔습니다. 한상용 기자의 보도입니다.
어두운 밤하늘에 폭발음과 함께 강력한 섬광이 보입니다. 지하철역에 대피해 있거나 텅 빈 마트의 진열장도 눈에 띕니다. 우크라이나 현지 대학에서 한국어를 배우는 대학생들이 제작한 동영상 일부입니다. 현재 러시아군이 총공세를 펼치는 우크라이나 제이의 도시 하르키우의 피해가 심각하다는 내용도 담겼습니다.
제 하르코프라는 고향은 이미 오 일 동안 폭발과 폭격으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차가운 방건호에서 매일매일 삶의 위협을 느끼며 지내고 있습니다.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들은 하르코프뿐만 아니라 우크라이나 도시와 마을 거의 다 겪고 있습니다. 현란한 시민들과 죄 없는 아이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현지에서 민간인과 어린이 사상자도 계속 속출하고 있다며 구호품 지원도 호소했습니다.
우리 도시 중 일부는 단순히 파괴되었고 많은 민간인과 어린이가 사망했습니다. 우리 시는 현재 부상당한 군인과 난민에게 인도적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원봉사자와 병원은 의약품, 의복 및 식품의 형태로 도움이 필요합니다. 어떤 식으로든 도울 수 있으면 우리는 매우 감사할 것입니다.
또 다른 한국어학과 학생은 마트를 직접 찾아 식료품 진열대의 모습을 촬영하기도 했고 지금의 참상과 심정, 지원 호소를 현지 언어와 영어로 설명한 학생도 있었습니다.
직접 아이들이 지금 찍어서 저한테 보내고 있는데요. 저희 한국어과 학생들이니까 한국 사람들한테 보내기 위해서 만든 거고.
그러면서 어려운 여건에서도 용기를 낸 학생들이 현지 실상을 그대로 전하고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 이번 영상을 제작했다고 학과장은 전했습니다. 연합뉴스 한상용입니다.